여러분 혹시 대낙 어디서 받으시나요? 저는 24시간 빠른 대낙되는 대낙톡 이용하고 있는데요. 10회 이용 시 1회 무료 쿠폰 지급된다고 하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대낙톡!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뀨알이라고 합니다. 스토파 친구예요.
자, 이건 안 되고. 자, 지랄하지 마시고. 아니 뭐야, 집들이 선물이야?
방향제 또 남자들끼리만 있으니까.
근데 네가 진짜 잘못된 게 뭔 줄 알아?
왜 또?
남자들은 방향제를 안 써.
그러니까 이제 놓으라고.
아니 안 놔. 아니 그러니까 그냥 안 논다니까.
안 쓰니까 이제 놓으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안 놔.
안 쓰니까 놓으라고.
아니 맞잖아 여러분들. 우린 절대 안 해.
좀 놔. 이제 사람들도 많이 부르고 할 거라며.
아니 근데 너 머리 스타일이 좀 바뀐 것 같은데 갑자기 염색했어?
아 이게 저번에 술 먹방 이후로 그 미용사 선생님이 언제든 오시면 무료로 해주시겠다고 해가지고 깜빡이 형님께서 임마.
아, 그러니까 아 진짜로? 그래서 이걸 무료로 한 거야 미용실에서? 야 근데 그 미용실 이거 한 사람이 그렇게 한 거면 너한테 flirting한 거 아니야?
아 근데 오빠 방송을 맨날 본대 집에서.
근데 왜 네 머리를 해줘? 아니 내 머리나 해줘 임마. 아 시청자분아. 어 뭐야 왜 그래? 어 뭐야? 어 갑자기 왜 오류 생겼냐? 어 깜짝이야. 자 일단은 이거 한 잔씩 좀 다 상쾌한 한 잔씩. 예, 술 먹방 괜찮으시죠?
예.
예, 술 먹방 괜찮으시죠?
Yes.
새끼손가락 딱 잡아주고.
떨어질 것 같아.
오!
오!
자, 이렇게 딸기 스무디가 완성이 됐습니다. 야, 그리고 이거 좀 치우고 보여주고 해야지.
예.
너 방송 몇 년 했냐? 너 방송 몇 년 했어, 임마!
알았어. 아, 타이머 튀게 뭐야?
오, 보자, 보자, 보자.
잘했다.
방금 보자.
확실히 또 최대라서.
응대야 임마.
아, 음대구나.
오, 음대 나왔어? 생각보다 세긴 데.
아따, 진짜.
아.
자, 여러분들 이거 술 한잔 드시고 오늘 집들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저희 한번 건배사 한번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예, 예, 부장님. 예,
너 몇
예.
부장님.
살이지?
사살입니다.
서른 몇 살?
전 27.
27. 내가 지금 31살, 31살, 너는 23.
물어보지도 않네. 나 23.
자, 건강합시다.
가요.
뭐 하는 거야?
위하여 하는 거 아니야? 신조 사장이야!
신조! 사랑해요!
아 이거 아까 먹었어야 됐는데.
옆으로도 좋아 보여? 야, 새 집에 잠깐만. 예? 치즈가 키보드로 발사됐는데요?
미안해.
폰 던져버리네 그냥.
힘이 달라.
야, 패드 부신 거 봐.
헐! 맛있어?
김치볶음밥이네.
아. 치즈가 더 붙었어.
아니 다들 저 어떻게 지냈습니까? 자, 좀 궁금한 게 써버리면은 또 오늘 시청자도 안 나올 수 있잖아.
응.
아니 근데 일단 궁금한 게 이상형이 어떻게 돼?
아 저요?
너 그건 좀.
저요?
아니 방송을 하자. 방송을 해.
아, 네네네네. 저는 좀 얼굴을 원래 안 보는 스타일이거든.
아 그래?
야야야, 말하잖아.
아 진짜로?
야, 맞박이 어때? 맞박이 어때?
말하잖아.
야, 맞박이 어떤데?
아니 근데 말을 듣고 있잖아. 그러니까 나 여자 이게 열받아. 여러분들 인정하시죠? 말하잖아. 이걸 왜 하는 거야? 듣고 있잖아. 듣고 있잖아 새끼야.
네가 물어봐 놓고 갑자기 막 이거 하잖아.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듣고 있다니까. 우리는 듣고 있다니까.
아, 네가 갑자기 맥주 따르고 갑자기 하잖아.
아니 우리는 듣고 있어요.
니는 네 등 돌리는 모습만 보이잖아, 임마.
아 오케이 알았습니다. 예, 자.
오케이. 아, 저는 그냥 뭐 그냥 얼굴 안 보는데 약간 제 성격이 좀 약간 방정 맞거든요. 좀 그런 걸 같이 해줄 수 있는 사람.
아 방정 맞는 걸 같이 맞춰줄, 같이 방정 맞는 사람.
예.
그럼 괜찮던데 그럼.
아니면 반대로 그냥 차분해도 돼. 둘 다 지랄 맞아도 되고 차분해도 되고 상관없어.
근데 그럼 우리 용용도 있는데. 용용 진짜 차분한데.
너무 차분한 사람인데 괜찮을까?
<laughs>
그 방송 시작했잖아.
어.
근데 만약 여성 스트리머 매니저 들어갔을 거야. 그럼 일 더 잘했을 거야 아마. 아 이거 원래 파도 타기 지금 하는 거야 이거?
어.
이렇게 파도 타기에서 그럼 나랑 할 차례인가?
그러니까 너는 머리색이랑 얼굴이랑 맞춘 거야 혹시? <laughs>
역캠들 술 취하잖아. 이런 사람 많아. 얘처럼. 이거 그만해 지금. 아, 나 수평 좀 맞춰야겠다. <laughs> 뻥이고요. 뻥이고요. 예.
그렇긴 해. 같이 맞춰줘야 되긴 해.
근데 오빠 좀 많이 무거울 텐데 오빠 손이.
와, 오, 뭐야? 나 처음 봐.
그래, 여기 과일 들어있어, 과일.
어?
오씨.
어.
좋은데요?
너 괜찮아?
닦아진다! 아, 닦아진다! 아, 닦아진다! 닦아진다! 오빠, 종아리 묻었어요. 닦으셔.
아니 그건 좆될 수가 있어가지고 이 오빠가.
여기.
아,
아, 본인 종아리.
야, 내 종아리, 내 종아리. 야, 내가 기카사 종아리 닦는 순간 내일 거짓말 안 하고 YTN에 내가 나와.
<laughs> 본인 종아리. 에. 오빠 나도 따줘.
지금 이제 대통령 그.
나도 따주라고.
아, 니가 따!
나도 따줘.
아씨.
안돼 안돼 이거
따줘.
아, 눈치가 이마이
아니 딴 거가 레민이한테
야,
없노, 진짜.
오빠.
따줘 임마. 나도 따줘.
아, 나 진짜 손 골절 당했어.
눈치가 없어.
손 골절 당했어.
휴지 내가 줬잖아 방금 닦으라고.
아, 닥쳐, 닥쳐, 씨.
아우.
예.
오빠 그러니까 안 먹는 시간 24시간 중에 아니, 진짜 궁금해서 몇 시간 정도.
아니, 근데 나는 왜냐면 내가 스트레스를 먹는 걸로 풀어가지고.
다른 걸로 풀어봐 이제.
그래.
춤이라도 추던가. 그러니까 뭐라도 좀 스트레스 발산할 수 있는 걸 해봐.
오빠도 춤 배워봐.
그래.
잘 추잖아.
그래, 난 좋아.
오빠 많이 봐서 알잖아.
가보자. 오늘?
가보자 이지랄.
<laughs> 오늘이야.
오늘 가보자.
요새 뭐가 대세인가, 요새? 내가 금마한테 배울 때는 이거였는데, 이거. 나, 이거.
위플래시 이거?
응.
요새 계엄령?
이거? 그게 있어요?
야.
아, 그게 있어.
뭐, 핑크 레이디, 뭐, 이렇게.
해봐. 아, 잉그레이디.
오빠 이거는 거북알 그거 아니야?
야, 너 핑크 레이디잖아. 핑크잖아, 해봐.
맞네.
그래.
아.
아, 짜증나. 야, 네가 시켜놓고 하라고 했잖아.
이게 대가리.
야, 근데 약간 진짜 응답하라 1988 그 덕선이 느낌이 있네, 진짜로.
Fuck you.
아니, 주제 좀 꺼내봐. 아, 내가 아니, 그러니까 주제를 뭐 나만 얘기해?
그래.
이게 뭐, 내 방송만.
아니 뭐 그냥 얘기하는 거지. 뭐 그냥 흘러가는 대로.
그래, 그냥 자연스럽게 해.
어, 오빠 너무 인터뷰를 하려고 해.
그럼 오빠 굳이 얘기할 얘기 좀 하지 마.
어.
평소에.
알았어, 네 얘기할게.
아니 진짜.
알았어, 기카사. 그럼 됐어?
아, 뭐해?
만약에 사석에서 밥 먹을 거면 둘이 밥 먹을 수 있어? 밖에서? 방송 아예 없이?
아니 일단은 이거 뭐 어디 올라가는 거예요?
아니요, 얘는 안 올려. 얘 변태 새끼라서 그냥 찍기만 하고.
응.
<laughs> 아, 나 얘 이상해, 얘는.
아니 근데 난 뭐 먹자면 그냥 먹는 건 그냥 가능하지 사실. 아 진짜 이거 유튜브 못 올리게 해야겠다.
아니, 오빠 나.
민주당, 국민의힘, 개혁신당.
오!
오!
이러면
우와.
너 몸이 저쪽으로 기울었네. 아!
오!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아니
야, 그게 내가
이거
의자.
아니, 좀 몸이 향하는 이게 진짜 그 심리적으로 있거든?
올리는 거 flirting인데?
근데 아까 나는 이 오빠 거의 등만 봤어. 그 진짜 다 있어요. 응, 괜히 그런 게 아니야. 응? 그리고 아까 내가 막 힐패스 질문 던졌을 때 괜히 머쓱해서 갑자기 다른 행동을 급하게 한다?
야 밖에 총 없냐? 밖에 무기 없어. 나는 전혀 안 추. 나 북극에도 살아남을 사람이야.
아, 좀 이거 좀 올려.
아 깜짝이야 씨. 아 씨발 아 씨발 뭐해?
왜 이래 얘는? 왜 이래?
아 갑자기 바지 벗어가지고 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나는 한번 그 시간을 좀 주고 이렇게 대신에 다시 돌아오면
그치, 그치. 맞지, 맞지.
아니 모두가 그렇진 않아요.
또 아,
모든 연애가. 예.
그래, 그렇지는 않대.
그래요?
그냥 안 좋게
아, 굳이 그거.
맞지, 맞지.
끝나는 것도 많습니다.
아, 그래요?
예.
맞지, 맞지.
아, 그래요?
맞아, 맞아.
그치.
고민할 수 있는 시간 주는 것도 이거 얼마나 좋은데 너가 다른 직업을 했을 때 그렇게 고민할 거 줄 것 같아. 바로 자른다고.
이만한 일 없지.
야, 나 좀 등 좀 돌리지 마라.
이제 느끼는구나.
알았어.
야!
제대로 할게.
앞을.
그래서 내가 막 그런 얘기 하니까 너무 막 형님 죄송합니다 이래가지고
부장님 노래 한 곡 뽑으셔야죠.
아, 오케이.
저희가 안 그래도 좀 노래 세팅이 돼 있어서.
오!
예.
오늘이야, 오늘 노래방이야?
아, 진짜 돼 있어? 아, 진짜 돼 있어. 나 드립친 건데?
오늘이야? 야, 오늘이잖아. 야, 오늘이구나. 우리 저번에 가기로 했는데 못 갔잖아.
야야, 넌 기집애가 다리를 야야야야야 다리를 이렇게 아니 야 이렇게 좀 모으리고 있으면 안 돼? 아니 지지배가 짧은 바지 입고 다리를 이러고 있어요. 이러고 있어 다리를.
잠깐만 이거를
이거 피파에서 C. 야, 여기서 앞구르기 해도 되겠다, 야. 야.
해봐. 아, 내가 진짜 넓거든요, 여러분.
아 저부터 하겠습니다.
야, 인형. 아니, 오빠 인형 왜 이래? 오빠 인형 왜 이럴까?
우연히 눈이 살짝 마주쳐도 걱정 마, 날 안아줘, 아니 사랑해줘. 이건 꿈에서만 하니까.
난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
오직 기카사 위한 내가 될게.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에 노래해줘서 전해주고 싶어 슬픈 시간이 다 흩어진 후에야 들리지만
갖고 느껴봐 움직이는 마음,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이 세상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이 전해져.
안녕.
아니 3시에 그 점검이라도 뭐.
어.
셋이 오늘 숲 점검이야.
아, 시간 남았어! 달리는 거야, 그때까지?
내가 봤을 때 지금 취한 퍼센테이지 몇 퍼센트야? 너는 하나도 안 취한 것 같은데?
난 3?
나 하나도 안 채는데? 막 5퍼?
나는 내가 한 지금 12? 아니 왜냐면 나는 소주 계속 마셔서 한 12%. 너는?
50?
아니 너 뭘 마셨길래 50이야? 너는? 독일 포르투갈 입중계 하냐고요? 아니요. 대한민국 이라크는 중계합니다. 새벽 3시에. 근데 이제 이라크가 사실 지금 대한민국 이기면 경기 포상금을 준다 그래가지고 이를 갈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이구야. 헉.
예. 그 상태로 지금 우리가 김민재, 손흥민이 없는 상태로 싸워야 되는데 정말 대단한 홍명보 감독이 손흥민 선수가 다리가 아픈데도 불구하고 불렀다는 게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어허.
정말 왜 그러는지. 기본적인 감독이면은 아플 때는 소집을 안 하는 게 맞거든요.
그래, 쉬게 해라, 쉬게 해.
예, 왜냐면 손흥민 선수 버스에서 내릴 때 어떻게 내렸냐면 다리를 약간 절뚝이면서 내렸어요.
아,
유로파 선발 안 나온 것만 봐도 결국 다 답이 나왔잖아. 손흥민 선수가 부상이 지금 완벽히 낫지 않았다.
그래.
통증 제대로 났네.
감독이라는 사람 왜 그러는 거야?
한마디 하세요.
그렇게 살지 마! 에이, 진짜.
사는 것까지는 저희가 빠지셔서, 예, 빠지죠.
사람 인생까지는 그게 터치가 아니에요.
빠지죠.
아, 이게, 예.
예.
Blue is the color, football is the game. We all together, and winning is our aim. So cheer up, sun through the sun and rain. 'Cause Chelsea, Chelsea is our name.